지 제일 제일 세우고 있는? 아 지금 제일 바쁘신 것네요. 같 예, 너무 바빠서. 농사 뭐 하시는데? 딸기. 딸기. 예. 뭐 음자고 지금 벌써 뜨는다. 아, 나중에 하시면. 아니 아지집 아, 아, 뭐. 한번 구경 한번 좀. 아니 아니. 세요아녕하세요안녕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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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안녕하세아 지금 세요 아, 안녕하세요. 누나들 방송, 네 개가 세 개나, 고 개나, 네개이네 개나, 네데 방이 지금 네개가세 개나, 왔습니까 개나, 네개네개입니다네개잖아네개 서른 개나, 한개인데 개나, 네개네개가네 개나, 네 개나, 네개 네. 자, 이제 신경 많이 썼는데, 구조 잘 나왔어요. 제가 보니까 이제 평소에 비해서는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방은 크게 크진 않지만, 예. 뭐, 누나, 분리가족분들되게 만족하시는 거? 예, 좋다고. <laughs> 좋으시대요. 어머니는 이래서 어떻게 다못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아, 소장님이 진짜 많이 써주셨어요. 그죠 제가 뭐, 막 계속 이 불만도 많이 얘기했는데도 네. 다잘 들어주시고 잘해주셔서. 소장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예, 쁜집고 예. <laughs> 예, 하루 빨리 오세요. <laughs> 여름에 네, 네. 이제 또 보면 목줄 태워서 시원하고 네. 조금만 이렇게 온도 유지만 오면 어. 오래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네. 지금 여기 제일 마지막 네 지금 다 네. 끝났다고 그렇죠 네 끝났다. 저희 쪽에서 이제 증서하고 이런 거 네. 나가는 네. 거고요 네. 지금 이제 시공 완료 확인서 이거 네. 이제 한장받으려고 네. 지금 아 받고 그다음에 조의기 네. AS 분들 AS 네. 어, 이제 보정해드려요 네. 어머님하고 행복하게 네. 잘 사겨서 되겠습니다. 자, 사는 경남 양산시 원동면 서령리 소재의 저희 집을 숙명된 기술과 성실을 지공으로 살기 좋은 집을 지어 주셨기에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 2024년 7월 20일, 축주 박수용 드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찬의 응. 모임, 우리, 우리 멤버들, 이십일 제우스 식구들한테 이 감사함을 더잘 전하, 전하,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 뭐, 진짜, <laughs> 어, 이렇게, 노후에 어, 또, 또 부모님하고, 어, 또 이제 잘 지내시면서, 어, 응. 또 이렇게 불편함이 있을 때또 시간 쓰 테니까, 또 재밌게, 즐밌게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응원하겠습니다. <laughs>